안녕하세요. 허티비잡스입니다. 오늘은 심리상담 박사님의 특별 출연으로 소문난 맛집 소고기 순댓국의 음식 리뷰를 하겠습니다. 내부는 깔끔하고 메뉴도 다양하네요. 소문대로 사장님의 인상이 너무 좋으시고 매우 친절합니다.
저희는 돼지 그 사골이 아닌 속뼈, 네, 소, 예, 속뼈를 직접 예, 끓여서 만들어낸 육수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아, 속뼈로 하시는군요.
우리는 돼지하고 소하고 차이가 아무래도 비린 거하고 비리지 않는 거하고 차이점이라고 할 수 있어요.
네, 드디어 음식이 왔군요.
네, 맛있게
예,
이야, 네.
드세요.
예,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예. 자, 일단은 소고기 국물, 예, 육수 맛을 보겠습니다.
어떠신가요?
예, 예.
박사님?
제가 오늘 특별 출연으로, 예, 소문난 맛집 소고기 순댓국집에 왔는데, 어, 사람은 음식을 먹을 때 눈으로 먹고, 코로 먹고, 입으로 먹고, 귀로 먹고, 예, 오감으로 먹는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어, 네, 네. 어우, 어,
제가 여기 딱 들어왔는데 일단은 실내가 의외로 깔끔하게 실내가 돼 있고, 그래서 일단은, 예, 분위기가 아, 참 밝다.
네. 네. 아,
그러면서 제가 사장님을 딱 뵀는데 얼굴이 또 하, 이렇게, 예, 인상이 이렇게
네. 인상이 좋으시죠?
예, 감사합니다.
부드러우면서, 예, 단아한 모습으로 이렇게 다 이렇게,
네. 네.
음,
그래서 오는, 예, 손님들이 벌써 분위기를 딱 먹었다.
아, 네. 네. 특히 서비스가 좋다고 하시더라고요, 또.
예, 예, 예. 그리고 제가 한 모금을 딱 먹어봤는데,
감사합니다.
아, 국물이 어떠신가요?
아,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제가 순댓국을 먹어요.
네.
예, 근데 여기는 벌써 딱 보니까 국물이 일단은 깔끔해요.
아,
예, 그러면서 입맛을 싹 돌게 해요.
음,
네.
아유, 진짜, 예,
어우, 감사합니다.
근데 이 가격이 지금 얼마인가요, 지금?
예,
예, 가격은 지금 오천 원 가격입니다.
가격이 얼마인가요? 오천 원이요?
예, 예,
예, 그렇죠.
학생은, 예, 대박이죠?
가격도 대박입니다.
예.
예, 그런데 제가 저기 들어오면서 딱 봤는데 학생은 삼천구백 원이라는 거예요.
어, 와, 어우, 양이 푸짐하네요, 진짜.
보십시오. 아주 뭐 푸짐하니, 예, 아주 뭐, 이제 저는 음식을 안 가려서 여러 군데서 잘 먹거든요.
아, 맛있습니다.
아,
진짜. 음, 이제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해요. 아, 이거 방송 멘트 아니야? 그러는데 오셔서 드셔보시면 금세 알 수 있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예. 사람마다 예, 음식 한 그릇으로 행복감이 확 올라옵니다.
음, 음, 음,
특히 이제 따뜻한 이 국물이 탁 들어갔을 때는 시원하면서도 훈훈한 그런 맛을 느끼게 해주는 이 순댓국, 소고기 순대국.
네, 네,
예, 들어보셨습니까? 오셔서 드시면 확실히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이제 우리 사장님이 큰 꿈을 갖고
네,
네,
이제 전국 어디서든지 이것을 먹게 하겠다고 이번에 예, 발표를 하셨습니다.
네.
네.
사장님 직접 한번 전국 어디서든지 먹을 수 있도록 이야기를 한마디 하시죠.
네, 저는 밀키트 사업이라고 지금 인터넷 온라인 상품을 지금 준비하고 있어요. 집에서 앉아서 편히 드실 수 있는 그런 우리 광명 소고기 순댓국이 맛보시고 평가해 주셨으면 네, 감사하겠습니다.
네, 특별히요. 이 광명 소고기 순댓국은 냉동이 아니라, 예,
네,
아, 그래요?
예, 냉동이 아니라는 게
네,
음,
중요합니다.
네,
예, 여기서 탁 육수를 오랜 시간, 예, 고아가지고 빚어낸 그 국물을 냉동시키지 않고 직송, 예,
어,
네,
보내드려서 어, 아무리 늦어도 그 다음 날이면 받아볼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맛있게 먹을 수 있습니다. 예, 여러분, 냉동 고기하고 생고기하고 맛이 다르듯이 이 소고기 순댓국은 냉동이 아니라는 사실 그 자체만으로도 변질이 되지 않습니다.
음, 어, 음, 믿을만 하겠네요.
예, 확실합니다.
네.
예, 드셔보시면 압니다.
네,
자, 제가 이제 입으로 맛있게 씹어보겠습니다.
음,
입맛을 돌게 하는, 예, 구수하면서도, 예, 입맛을 당기고 있는 입안. 이번에는 우리 감독님이 저한테 특별히 부탁을 했는데 깍두기를 올려놓고 먹어보시라고.
네. 아,
<laughs>
어떠신가요?
깍두기의 맛과 이 구수한 순대 맛이 제 입맛을 확 돌면서 감칠맛이 확 돌고 있습니다. 감독님, 저 침 넘어가시죠?
아, 그러니까 군침이 도네요, 벌써.
<laughs> 예, 저 오늘 처음으로 예, 맛집 리뷰를 했는데요. 광명 소고기 순댓국집, 우리 허티비잡스 어, 감독님께서 어, 강력하게 요청을 해서 왔는데 참 잘 왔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행복하신가요?
예, 그쵸? 예, 음식 한 그릇으로 행복감이 쫙 채워지면서 예,
네.
감사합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편안한 마음으로, 예, 따뜻한 마음으로 이제 가게 됩니다.
네.
근데 예, 예, 그렇죠.
아, 이 동네 사람들 참 복이 터졌네요.
예, 그 동네에 누가 있냐, 어떤 음식점이 있냐에 따라서 지역이 흥하기도 합니다.
네.
예.
이사 오실 건가요?
예.
여기?
<laughs> 예, 예, 저한테 전세비 주시면 당장 이사 오겠습니다.
이사 오실 거죠?
<laughs>